퇴장하는 등장, 공연 소개, 퇴장하는 등장. 연극은 자연스러워야 한다. 잘 짜인 관습들은 적당한 수위로 무대 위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어야만 한다. 사실 무대는 규범적이다. 한편 현실에서 퀴어는 부자연스럽다는 이유로 배제되며 대상화된다. 그런데 무대에서 퀴어를 재현할 때는 자연스러운 퀴어다움을 수행하려 든다. 아, 도대체 자연스러움이라는 것은 무엇인데? 공연 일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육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공연 장소, 탈영역 우정국. 예매 및 관람 안내. 예매는 네이버 인터파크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티켓은 정가 이만 오천 원이며 할인 권종은 청소년 대학생 할인, 장애인 복지 할인 이만 원으로 증빙 자료를 지참하셔야 합니다. 본 공연은 전체 관람가이며 반려동물 동반 입장 가능합니다. 공연 장면 중 욕설과 성적인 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접근성 안내. 본 공연은 매 회차 수어 통역과 한영 자막이 제공됩니다. 탈영역 우정국은 차별 없는 가게입니다. 공연이 이루어지는 일 층 공간은 휠체어 접근이 자유롭습니다. 휠체어 성중립 공용 화장실이 일 층 공간 안에 있습니다. 광흥창역에서 안내 보행이 필요한 경우 사전에 문의 바랍니다. 문의 카카오톡 채널 에스엠티에프. 출연진 및 제작진 소개. 작, 연출 구자혜. 출연 전박찬. 무대 기술 이효진. 드라마터그 이리. 수어통역 김보석. 제작 여기는 당연히 극장. 여기는 당연히 극장. 여기는 당연히 극장은 우리가 늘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에 대한 질문.
그리고 연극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작업자들의 협력체이다. 여기는 당연히 극장은 앞으로도 연극을 통해 새로운 개념을 생산하고 배치하는 작업을 기쁘게 지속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그 움직임이 동시대의 현실과 환상에 조응하며 다른 한편 그것을 기꺼이 내파할 수 있는 힘으로 생동하기를 바란다.